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벌룬세포입니다. 그리고 네, 그렇다고 하네요. <laughs> 자, 목소리만 들어도 아실 거예요. 네. 자, 오늘 만들어 볼 것은 뭐냐? 혹시 저 인스타 라이브 하시는 거 보신 분들은 아실 거예요. 그 제가 조금 뭔가 꽃다발을 만든다, 제 개성에 맞춰서 만든다고 하면 항상 약간 시-, 시그니처처럼 들어가는 뭐 깃털도 있고요. 그리고 거기에 항상 있는 꽃이 있습니다. 네, 아마 제 인스타그램 보시면 그 곤색 조합으로 들어가고 뭐 아마 다양하게 들어갔을 거예요. 거기서 들어가는 그 꽃을 어, 라이브 때 그냥 저는 아무렇지 않게 했는데 이제 그거를 꼭 배우고 싶다고 네, 그러셔가지고 네, 그냥 저희의 콘텐츠가 되었습니다. 그것도 이름 모를 꽃이에요. 하지만 그 이름 모를 꽃 여러분들이 이름 지어주시면 좋을 것 같긴 하지만 일단 어, 시그니처 플라워라고만 일단 하겠습니다. 제가 만든 건 아닙니다. 그냥 제가 좋아하니까 시그니처라는 이름을 붙인 것 뿐입니다. 하면 그 시그니처 플라워 지금부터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가시죠. 자, 먼저 저는 코랄, 그리고 멜론이 있으면 좋았겠지만 멜론이 지금 눈앞에 안 보이는 관계로 마-, 파스텔 메이트 핑크, 그리고 샴페인 포인트 이렇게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요거를 정말 쉽게 보시면요, 아마 그 튤립 있죠? 그냥 정말 그 쉬운 그 여섯, 방울 여섯 개 하면 끝나는 튤립, 그거 그냥 여섯 개만 박으신다고 생각하시면 되거든요. 근데 하지만 그거를 조금 더 포인트 컬러까지 주면서 만드는 건 어떻게 만드는 건지 지금부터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일단 겉에 면, 겉에 면을 어떤 걸로 갈지에 따라서 다릅니다. 뭐 가-, 앞쪽에 보이는 돌출되는 면, 그거는 원하시는 대로 하시면 됩니다. 저는 먼저 코랄, 코랄을 좀 많이 비출 거기 때문에 주먹 하나 정도 남기고 다 풀어줍니다. 그리고 포인트 컬러, 포인트 컬러인 샴페인도 아, 이거 주먹 하나 정도 남기고 다 풀어줄 겁니다. 네, 이렇게 해주시고요. 그 다음 두 개를 같이 묶어주면 됩니다. 이렇게 준비가 됐죠. 먼저 내가 꽃잎 하나의 크기예요. 하나. 꽃잎 전체 크기가 아니에요. 꽃잎 하나의 크기만큼 원하시는 만큼 풀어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방울 하나 만들어주시고 접어서 포즈 바꾸기 하고 마사지까지 해주시고요. 그리고 바-, 마사지 한번 해주시고 한번 와서 요거 하나를 만들어 주시는 거예요. 네, 요게 하나가 됐으면 또 다시 똑같은 방울 크기로 위로 가주세요. 자, 이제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가 있습니다. 바람을 쭉 뺄 거예요. 마사지 두 번 해가지고 쭉 빼서 바람이 없는 상태에서 점점 점점 밀면서 이렇게 방울을 만들어 주세요. 이렇게. 네, 거의 이건 상관없어요. 네, 이 정도는 상관없고 이렇게 만들어 주신 다음에 쭉 당겨서 아래쪽, 네, 그대로 쭉 당겨서 아래쪽에다가 같이 꼬아줍니다. 네, 요 이유가 방울 하나를 더 만들 필요는 없고, 근데 뭔가 끊어서 있기는 귀찮고 그럴 때 이렇게 숨겨주는 겁니다. 근데 이게 너무 세게 당겨버리시면요, 여기 이렇게 웁니다. 네, 이게 우는 경우가 있으니까 네, 잘 달래주면서 이렇게 돌돌돌돌 말아주면서 하시면 되고요. 그 다음 이제 포인트 컬러로 들어갈 거 마사지 충분히 해주시고 방울 하나 만들고 꼬집어고기에다가 한번 걸친 다음에 다시 내려와서 또 사이에 자리 잡아주시고 마사지하고 방울 만들어서 두 개를 같이 꼬아주세요. 네, 이렇게 되면 짜잔. 네, 약간 튤립을 만들 때보다 잎이 하나가 없는 거라고 보시면 되고, 그거를 풍선 두 개로 만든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요거 여섯 개 만들면 끝나요. 네, 끝. 다시 이 상태에서 됐으면 방울 하나 만들어 가지고 옆으로 이동해 볼 거예요. 방울 하나씩 만들고 이 상태에서 꼬아주세요. 네, 이 상태에서 풀릴 가능성이 크니까 한번 마사지 해주시고요. 네, 마사지 해줘도 풀릴 수는 있습니다. 네, 그 다음에 여기서 또 다시 반복되는 거예요. 네, 코랄 하나, 또 꼬집어고기 하나, 그 다음 방울 다시 하나 만들고 두 개를 같이 꼬아주시면 되는데, 여기서부터 이제 고정하기가 쉬워지죠. 네, 같이 남은 걸로 고정도 해주면서, 그리고 이제 거의 터지려고 하기 때문에 이제 여기는 올라와서 방울 만들어 주시고 나머지는 처리 이렇게 해주시고, 이제 또 여기다가 마사지 충분히 해주시고요. 방울 하나 만들고 걸쳐서 다시 벌려서 넣어주세요. 이거를 벌려서 넣어야 좀 편합니다. 이렇게 끼워준다고 생각하시고, 그 다음 방울 하나 만들어서 다시 돌돌돌돌 돌려주세요. 이렇게 하면 벌써 꽃잎이 이렇게 두 개가 됩니다. 이 상태에서 뭔가 뒤쪽이 뭔가 조금 첫 번째 꽃잎에 비해서 뭔가 좀 작죠? 그래서 뒷면에 요거를 좀 널찍하게 펴주려고 양옆에 있는 거를 벌려서 얘를 넣어주는 거예요. 네, 이렇게 벌려서 넣어준다, 펴준다라고 생각하시면 편하겠네요. 이걸 좀 널찍하게 벌려가지고 펴주세요. 네, 이렇게 확실히 넓어졌죠. 네, 등판 보이시나요? 등판? 네. 자, 이렇게 해서 이거를 계속 반복적으로 해줄 텐데요. 이제 다음 거 이을 때, 이을 때가 아무래도 좀 필요하겠죠. 마찬가지로 주먹 하나 정도 남기고 다 풀어주시고, 부족할 때마다 이거를 반복해 주시면 돼요. 네. 매듭 묶어서 시작점에 다시 매듭을 돌려서 고정해 주시면 됩니다. 뭐 묶을 것까지는 없고요. 그냥 여러 번 돌려주세요. 그럼 지금부터 빠르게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일단 꽃잎은 완성이 됐고요. 지금 밸런스가 잘 안 맞는 게 맞아요. 네, 왜냐면 앞뒤로 뭔가 꽉 잡아주지 않으면 얘가 생각보다 밸런스가 잘 안 맞습니다. 이렇게 서로 이렇게 약간 좀 이렇게 밀어주면서 눌러줘야 되는데, 그러기에는 가운데 요 원형, 요 도넛 같은 게 아직 힘을 못 받는 거죠. 네, 이렇게 살짝살짝 조절해주면서 이제 얼추 밸런스 맞춰보고 전체적인 모양만 한번 쓱 보는 거예요. 네, 그리고 이제 펌프 아이디어긴 한데요. 요거를 그냥 한 줄로 가져가도 되고요. 네, 요거. 네, 요 포인트 컬러를 조금 더 얇게 가져가셔도 좋고, 아니면 요거 따로, 아, 꽃잎 따로, 뭐 아니면 요거 따로 해가지고 각자 포인트 넣고 싶은 비율을 조금 바꿔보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그리고 가운데, 이제 가운데 들어가는 것들을 이제 조금 원하시는 대로 커스텀을 해줘야 되는데요. 어, 여러분들 일반 데이지 있죠? 일반 데이지로 하셔도 좋고, 어, 혹시 우리가 미니 데이지 만든 적이 있나? 미니 데이지 없지. 미니 데이지를 그러면 간단하게 만들어 드릴게요. 네, 그리고 그 외적으로도 그냥 일반 튤립고기, 튤립고기 해가지고 뒤쪽에 가운데다가 좀 크게 두껍게 해서 끼우시는 방법도 있고, 아니면 일반 데이지, 방울 데이지 해가지고 가운데다가 같이 압착시켜서 붙이는 방법도 있는데, 요거는 나중에 저희가 이제 사진으로 남거나 이제 그럴 때마다 저희 인스타그램에 올라갈 거니까, 네, 거기 많이 참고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미니 데이지 같은 경우는요, 여기 꼬집어꼬기 여섯 개 해주면 끝나요. 정구, 정구를 그대로 당겨서, 네, 꼬집어꼬기 하는데 가운데 있죠? 이 콩 가운데 심지 부분 같은 거, 요거를 잡고 꽉 누르면서 돌려주시면 이게 굉장히 얇게 됩니다. 이렇게 이 상태에서 마사지까지 해주게 되면 진짜 납작하게 되겠죠. 요거를 여섯 개 그냥 반복해 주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해서 반복을 했는데, 지금은 이제 처음 시작점과 이제 마지막에 했던 꼬집어꼬기가 있을 거예요. 요거를 두 개만 잡고 두 개, 요거 두 개, 처음과 끝이거든요. 두 개를 잡고 당겨서 돌려주세요. 한번 반 바퀴만 돌려도 되거든요. 네. 그 다음에 이제 뺄 거 빼고 넣을 거 넣고 하면서 데이지, 약간 전체적인 데이지 느낌을 낼 수 있게 자리를 잡아주세요. 그 다음 나머지 부분 처리하거나 아니면 그대로 끼운 다음에 뒤쪽에다가 남겨놔도 되겠죠? 이렇게. 네. 이렇게 딱 끼워둔 상태에서 뒤쪽은 나중에 연결부로 쓰고, 네. 그 다음에 이렇게 앞에는 꽉 끼워주시면 되겠죠? 이렇게. 이 상태에서 가운데 심지 부분을 해야 되는데, 여기서 이제 포인트 컬러, 아, 아, 그 뭐지? 꽃잎 컬러나 아니면 포인트 컬러 같은 걸로 원하시는 걸로 포인트를 잡아주시는 겁니다.
정말 하찮게. 어? 네, 정말 쬐끄맣죠? 네, 요걸로 가운데에다가 이렇게 해주시면 이렇게 데이지가 되고요. 요거를 살짝살짝 비틀어 주셔도 또 색다른 느낌의 미니 데이지가 됩니다. 이렇게 이렇게 해서 그대로 끼워 주셔도 됩니다. 뭐 여기다가, 아, 여기다가 끼워야 되겠죠? 여기다가 끼워서 꽉 끼울 수가 있게 됩니다. 이렇게 하고 이제 전체적으로 이제 앞을 볼 수 있게 네, 다듬어 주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해서 시그니처 플라워 완성입니다. 보시면 이제 가운데가 저번이랑도 달라져서 느낌이 아예 다르죠. 그리고 색 조합도 포인트 컬러를 비중을 얼마나 넣고 어떤 식으로 하냐에 따라서 이제 뒷면도 나중에 포인트가 될 수 있겠죠. 차라리 포인트가 안 들어가고 가운데만 들어가도 상관없고, 그렇게 되면 그냥 같은 색깔로만 만들어서 달면 되겠죠. 요거는 진짜 커스터마이징이 더 다양하게 될 수 있는 꽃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요렇게 네, 원하시는 포인트 컬러. 사실은 저도 이제 오늘 색조합 어떨까 하면서 만들어 봤는데, 저는 사실 저번에 네이비랑 이제 골드 이렇게 섞었던 게 더 이뻤던 것 같아요. 네이비 샴페인 뭐 이런 식으로. 그리고 가운데 포인트가 뭐가 들어가냐에 따라서 또 다르거든요. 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이런 거 하신 다음에 각자 공유하면 더욱더 좋잖아요. 내 생각은 이런데 이제 다른 분들의 생각은 어떻게 가져갈지 각자 이제 벌룬세포 태그 달아서 이제 저희 인스타그램 스토리에 올려주시면 저희가 이제 그거를 종합적으로 해가지고 스토리에 계속 태그해 드릴 테니까 그렇게 해주시면 조금 더 발전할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자, 오늘은 이렇게 windmill flower 만들어 봤고요. 다음 시간에는 또 다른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안녕!
어, 이름 정하기 좀 빡세네.
음, 커스텀 플라워?
아, 커스텀 플라워는 커스텀 자체가 말이 좀 애매, 애매해서.
음, 음, 튤립 플라워는 아니고 또 이름 모를 플라워도 올라가는 거야? 자이언트 플라워?
아, 뭐라고 하지? 진짜 뭐라 하지? 애매하다.
바람개비가 영어로 뭐야?
바람개비, 바람개비,
풍차. 네이버에다가 풍차 영어로라고 치면 돼.
Windmill,
Windmill이야? 어, windmill flower 좋다.
<laughs> Windmill.